아, 작년에는 제가 문단 등단한 지 오십 주년이 된 해였습니다. 그래서 제 대하소설 세 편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을 삼십 년 만에 통독을 해서 개정판을 냈고, 그것만 가지고 오십 주년 하자니까 너무 밋밋해서 어, 작가 조정래에 대한 질문을 가진 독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독자들의 질문을 십 년 전에 대학생을 중심으로 해서 어, 책을 묶은 것이 황홀한 글감호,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대학생을 벗어나서 일반 십 대부터 팔십 대에 이르는 독자들 백오십 명의 질문을 받아가지고 홀로 쓰고 함께 살다 하는 산문집, 이게 응답을 한 조정래의 문학과 인생에 대한 이야기 책을 냈습니다. 음, 철학자들은, 관념 철학자들은 새해란 별 의미가 없다, 어저께의 연속이 오늘인데 하고 말하는 것은 잘, 굉장히 잘난 체하는 것이고, 우리 인생은 항상 새롭습니다. 새롭기 때문에 새롭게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는 것이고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새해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을 새롭게 엮어나가기 위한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계획을 세우셔야 희망찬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새로움으로, 새로운 영혼으로 가꾸어서 행복한 새해가 되길 바랍니다. 글쎄요, 글쓰기만을 띄워놓고 보면은 어려운 일이지만 이 사회에는 오, 오만여 가지 직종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전부 하나의 직종을 선택해서 이 사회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글 쓰는 오십 년 별거 아니지요. 그런데 예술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새롭게 만들어내야 하는 창작의 욕구, 또 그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새롭게 한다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오십 퍼센트가 한 이십 년 하다가 중도 폐지하고, 그 다음 또 한 십오 퍼센트가 십 년 하다가 사십 년 하다가 그만두고, 그렇게 해서 보면 백 명이 출발했다 할 때 오십 년 후에 보면 한두 명 남습니다. 그것이 예술의 길의 어려움인데, 그러나 직업이니까 치열하게 노력한 그 미덕을 잃지 않는다면 그 오십 년도 별로 힘들지 않게 엮어낼 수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젊은이라는 것은 음, 삶에 대한 희망만 있지 그것이 구체성이 없기 때문에 고난이나 고통에 대해서 빨리 지치게 되고 단념하게 되고, 그런 것이 젊은이의 단점이면서 단점은 특색이 중에 하나겠죠. 과거 없는 현재 없습니다. 또 젊은이들은 앞으로 이십, 삼십 년 지나면 또 꼰대 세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조금 어렵더라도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근현대사 소설 문학사 백 년 동안에 제가 대하소설을 제일 많이 썼고 독자를 제일 많이 거느린 작가라고 합니다. 밥을 먹기 거부할 정도로 이제 독자를 저를 알아본 사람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들이 또 알기만 할 뿐만 아니라 궁금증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궁금증에 대한 응답을 친절하게 하는 것도 독자 서비스의 하나일 것이다. 그리고 작가의 인생론과 문학론과 사회 역사적인 관점을 피력하는 데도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다. 그래서 이런 책을 구성을 한 거지요. 이제 문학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문장을, 단어를 엮어놓는 것이 문학 아닙니까? 그 질문을 해오는데 그 단순한 질문인데도 기본적 문장이 틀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가와 대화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문장을 제대로 쓰는 건 이런 것이다고 하는 것부터 이야기를 하면 아주 자연스러운 문학 공부가 되고, 어, 문장 공부도 되고, 그래서 한 대여섯 명에게 친절하게 제가 그 일을 했습니다. 그들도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시 기상, 아홉 시 집필, 열두 시 반 점심, 그리고 여섯 시 반 저녁. 태백산맥 한강을 쓸 때는 새벽 두 시 취침, 그래서 늙어가지고 열한 시, 최근 십 년 동안 열한 시 취침. 그것을 하루도 어긴 적이 없지요. 규칙적으로 이제 채식, 소식, 산책, 맨손 체조, 그러면 잠도 잘 오고 또 글 쓸 수 있는 활력이 계속 유지가 되는 그 삶을 사는 거죠. 여기 와가지고도 지금 경포대 해수욕장을 매일 만보씩 걸어요. 얼마나 좋아요. 겨울 바다를 보면서 갈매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물에 내려앉고 물을 차고 올라가는 그 유희를 보면서 이게 다 다음에 소설에 나오거든요. 이게 파도 치는 소리, 파도 밀려오는 모양, 이런 걸 전부 겨울 바다에 한번 쓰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이번에 와가지고 오 일 동안 이렇게 바로 해변을 산책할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걸 만보로 왔다 갔다 걸으면서 깊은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언젠가 원고지 한 사오십 명의 겨울바다 묘사가 나올 거예요. 이번에 소득이 휴식과 함께 다음 소설의 준비, 취재 이런 걸 병행하는 거죠. 삶 속에서. 프로잖아요. 직업은 숭엄한 것이고 지어, 직업에 대한 성취를 하려면 치열한 노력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사회가 요구하는 것이고 모든 사회 성원들은 자기 직업에 최선을 다해야만 이 사회가 안정되고 희망적으로 바뀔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모두 등한히 해버리고 게으름 피운다면 그 사회, 그 나라는 망해버리는 거잖아요. 예, 직업인으로서, 시민으로서, 이 사회 성원으로서 기본 요-, 임무를 한다. 이것이 제가 글쓰기에 최선을 다하는 기본 노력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제가 젊을 때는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을 쓸 때는 평균 하루에 삼십오 매, 이백 자 온 거지 삼십오 매씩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 년, 십여 년 전부터 계획을 줄여서 이십 매, 그리고 이제 이번 책을 낸 다음에 이십, 앞으로 이십 년의 집필 계획을 세우면서 써놓은 말이 천천히, 느릿느릿, 많이 읽고 적게 써라. 이렇게 해서 이십 년의 계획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하루에 다섯 매 내지는 열 매 정도만 이렇게 안배를 해 나가는 것. 이것이 프로 직업인의 생활 태도겠죠. <laughs> 어, 강원도는 대한민국에서 제주도와 함께 공기가 제일 아름, 깨끗한 곳, 경치가 제일 아름다운 곳. 아, 제가 순천 선암사에서 태어난 불교 인연이 있잖아요. 그 인연의 연결고리로 해서 에, 터를 내놓고 강원도와 평창군이 이제 집필실을 지어주고, 그래서 명상마을의 촌장을 맡으면서 칠 개월짜리 강원도민이 된 거죠. <laughs> 죽을 때까지 여기서 집필하겠죠. 강원도에 들어오면 첩, 첩이 쌓인 산이 산을 엎고 물결치듯 흘러가는 태백산맥 그러면서 나오잖아요. 그 한국의 산 많은 지역의 특성을 가장 잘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산구비를 돌면서 돌면서 깊어지는 산속으로 들어오면서 마음이 정화돼요. 가라앉아요. 편안해요. 마음의 피로가 풀리는 걸 느낍니다. 영혼이 깨끗이 씻어지는 걸 느껴요. 그 안식 속에 들어오니까 강원도는 깊은 어머니 품속에 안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져요. 어, 제가 어렸을 때 가장 큰 충격적 사건은 육이오였죠. 그때 기억들이 태백산맥을 쓰게 하는 직접적인 동기도 되고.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글 쓰는데 특출한 재주가 있어서 공부를 잘해서 상 탄 것보다는 글쓰기 위해서 상 탄 게 훨씬 더 많고, 음, 글쓰기 문제 같은 거에 대해서는 선생들이 인정할 정도로 재능이 있었고, 또 아버지가 특히 문인이었기 때문에, 아버지 시, 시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 속에 살았으니까 많은 사회적, 역사적 체험, 아픔 속에서 문학적 재능이 발견되고 이렇게 해서 이중 삼중으로 불행 속에서 혜택을 받은 그러한 소년 시절을 살았다고 해야 되겠죠. 육이오의 체험의 충격은 지금도 트라우마로 이렇게 꿈에 악몽으로 수시로 나타나고 그러는데, 우리 세대가 <clears throat> 거의 다 그럴 겁니다. 아마. 가장 그 감수성이 예민하게 시작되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삼, 사 학년 때 사람을 마구잡이로 죽이는, 폭탄 터지는, 또 굶주림, 추위 막 이런 걸 함께 겪어내는 전쟁의 체험이 그들의 문학에 큰 상처와 함께 자양이 되는, 소설을 쓸 자료는 훨씬 더 많은, 그러니까 새옹지마죠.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는 그 다면적 인생을 살아온 우리 세대의 특성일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문학이라는 것은, 문학론, 문학관은 어, 소설은 인생에 대한 탐구이고, 탐구이면서 또한 동시에 역사에 대한 통찰이다 하고 결론을 저는 내리고 있습니다. 어, 소설은 사회의 갈등과 모순과 문제점에 대한 것을 직시해야 하고, 거기서 소외되는 인간이라거나 박해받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이야기하고 드러내야만 어, 사회를 변혁시킬 수 있고 그 변혁에 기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제가 강하고 역사의식이 강한 소설을 써왔던 것인데, 뭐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 예술의 모든 행위는 자유입니다. 좋은 작품은 사회를 변혁시키고 역사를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지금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사를 들여다보면 모든 개혁과 혁명의 앞과 뒤에는 위대한 소설들이 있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동무들, 인민들 몰래 땅을 빼돌린 반동지주 골라서 공격했는가 말이야.
그 태백산맥이 국가보안법을 위반했다고 해서 수사를 받기 시작해서 만 십일 년 동안 천구백구십사 년에 고발당해가지고 이천오 년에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된 것이죠. 이게 저는 십일 년 동안 당한 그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고통을 통해서 태백산맥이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것은 태백산맥에 기록된 모든 사실은 진실이라는 것을 입증했다는 것. 국가 공권력이 인정했다는 것. 그러므로 국가보안법 무력화되어 버렸고, 그 이후에 민, 문민정부로 민주화됐기도 했지만 그전 시대처럼 장간첩을 조작하거나 국가보안법에 대한 처분을 과도하게 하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어져 버렸다. 그런 게 작가의 보람이죠. 아, 당연하죠. 경찰 조사를 몇 번씩 받고 그 다음에 검찰로 또 넘어가고 만약에 재판에 걸리면 이제 징역살이 해야 되고 이런 고통을 계속 견디면서 십일 년을 하면서 아리랑을 쓰고 한강을 썼잖아요. 저를 고발한 사람들은 태백산맥을 못 팔게 하겠다는 것이 일 차 목적. 이 차 목적은 이놈 작품 영원히 못 쓰게 작살 내버릴 거야 하는 의도를 갖추고 있었거든요. 거기에 지면 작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리랑도 한강도 열심히 써서 그들이 의도하는 바를 척결함으로써 작가 조정래는 이러한 존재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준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지난 자본주의 육십 년도 동안에 또 짧게 줄이면 오십오 년 정도의 박정희 경제개발부터 시작하면 그 세월 동안에 세계가 깜짝 놀랄 만큼 경제발전을 시켰습니다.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십 위입니다. 십 위. 엄청난 거죠. 에, 이런 기적을 민주화와 함께 일으켜서 삼십 년 된 군부 독재를 타도하고 민주주의를 만들어내고 이런 두 가지 업적을 함께 세웠기 때문에 전 세계가 부러워하고 높게 평가하는 시대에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순도 많죠. 그 모순을 이제 인제 해결하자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 모순 많은 것들을 너무 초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건설적인 쪽으로 인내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믿고 아끼고 사랑해야 카드를 서로 주고받고 하는데, 부부관계라는 것은 절절해지지요. 김초혜는 나에게 날로 새롭게 피어나는 꽃이다. 사진을 붙여걸려. 왼쪽이 심장이. 내 인생의 조국은 김초혜예요. 이 분단 시대에 살면서 작가를 했다면 위험 그런 유해 각오하고 덤벼야죠. 사회문화사가들이 정의해놓은 바가 있어요. 반년 도민이 되게 된 거죠.